예, 장두식 강사입니다. 여름철 피부가 지치는 이유는 그 자외선 때문이다. 강렬한 자외선은 그 기미나 주근깨 같은 피부 착색을 만들어 얼굴을 얼룩덜룩하게 만든다. 이를 방치하게 되면은 더 깊어지고 수가 늘어난다. 심해지는 그 피부 착색을 멈추고 맑고 투명한 피부를 만들고 싶다면 줄기세포 배양액에 우리 주목하자. 본격적인 그 여름이라 지난달부터 일부 지역에서는 자외선 지수 높음을 또 기록했다. 심지어 올여름은 아주 그 강렬한 그 자외선에 노출된 피부는 힘을 잃고 여러 문제가 발생한다. 그 중에 가장 심각한 것이 바로 그 기미와 주근깨를 포함한 색소 침착이다. 남녀노소 불문하고 잡티 없이 깨끗하고 뽀얀 피부를 원한다. 피부가 뭐 얼룩달룩하면은 전체적으로 사람이 지저분해 보이고 건강도 안 좋아 보인다. 특히 얼굴 위의 그 기미는 피부를 칙칙하게 만드는 그 주범이 된다. 기미는 한번 발생하면은 자연적으로 사라지지 않는다. 초기에 제거하지 않고 방치하면 피부 깊숙하게 들어가 넓게 번진다. 이에 옅은 그 흔적이 나타났을 때 확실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. 노화로 인해 무너진 그 피부 장벽도 또 문제다. 나이가 들수록 자고 일어나면은 그 생기는 그 베개 자국 전부 다 오래 남는다. 상처가 났을 때는 아무는 그 시간도 또 길어진다. 피부 장벽이 무너져 피부 재생의 능력이 약해진 것이다. 특히 여름철은 자외선으로 인해서 피부 장벽이 더 빠르게 또 무너진다. 이를 해결하기 위해 서울대 연구진이 제대혈 줄기세포 배양액을 개발했다. 피부 노화는 결국 피부세포가 나이가 들어 손상되고 그 피부 속에 콜라겐이 빠져나오는 현상이다. 손상된 피부 세포를 되돌리고 콜라겐을 뭐 채운다면은 축 처진 피부는 탱탱하게 살아나고 빛을 잃은 그 피부에 다시금 광채가 찾아오지 않을까. 네, 그렇습니다. 그 뭐 자외선으로 뭐 심해지는 그 기미 주근깨, 또 노화로 피부 장벽이 또 무너지기 때문에 피부 관리가 올 여름에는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.